안녕하세요, 오영농장입니다. 요즘에 장맛비가 자주 내리고 있는데요. 어, 오늘도 역시 비가 아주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부터 비가 온다는 소식에 어, 의성마늘을 먼저 수확을 했습니다. 어, 홍산마늘은 아직 하나도 수확을 하지 않았고요. 의성마늘에 풀이 너무 많이 자라서 어, 어쩔 수 없이 비 소식도 있고 그래서 먼저 수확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은 어, 낮에부터 선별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요. 어, 저희 와이프랑 같이 하다가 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져서 어, 우리 와이프는 일단 집으로 퇴근을 했고요. 저는 오늘 어, 이 마무리 작업을 하면서 농막에서 오늘 어, 잠을 자려고 합니다. 어, 풀이 뒤늦게 이제 많이 자랐는데도 불구하고 마늘의 상태는 너무나도 좋습니다. 마늘이 어느 정도 다 성장한 상태에서 풀이 났기 때문에 뭐 풀하고는 관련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어, 이 의성 마늘은 사이즈가 뭐 너무나도 괜찮게 나왔습니다. 뭐 중간 이상, 중간 이상 사이즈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그, 이 옆에 이제 홍산마늘도 보니까 홍산마늘 크기도 어, 잘 나왔고 대체적으로 올해 마늘 농사가 너무나도 잘 된 것 같습니다. 뭐 저뿐만 아니고 이제 다른 분들도 농사가 잘 된 걸로 이제 알고 있는데요. 그 뭐 어떤 분들은 이제 뭐 이 잎마름병이라든가 이런 것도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봄에 초반부터 방제를 조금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홍산마늘이 녹병에 약하다고 해갖고 이제 살균제를 이제 방제를 좀 해야 되는데요. 어, 그런 노파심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마늘 농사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선별 작업을 뭐 다는 끝내지 못하지만 뭐 일단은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선별해서 이렇게 묶어놓는 작업을 늦게까지 할 예정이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에서 이제 선별을 해갖고 오십 개씩 이렇게 묶어서 잘 말릴 수 있도록 이렇게 걸어 놨습니다. 뭐 이 정도 걸어 놓으면은 바람도 잘 통하고 비는 안 맞고 하니까요. 음, 또 마늘이 이제 통풍 같은 거는 이제 잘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이제 비가 자주 내리기 때문에 뭐 너무 습하면 마늘이 이제 어, 저장성이 없어진다든가 뭐 상할 수 있으니까 어, 세심하게 좀 힘들어도 이렇게 해갖고 해놨다가 이제 사시는 분들, 이 양이 많기 때문에 이제 판매를 좀 할 건데요. 이제 뭐 좋은 걸 이제 지인분들한테 어, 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신경을 좀 쓰고 있습니다. 이쪽 이제 왼쪽 보이는 데가 제가 잠을 자는 농막인데요. 제가 유튜브 생활하면서 이 농막의 모습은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습니다. 일단 카메라를 놓고, 지금 시간이 한 여덟 시가 넘은 것 같아요. 아, 벌써 여덟 시 반이 됐는데, 어, 오늘 뭐 선별 작업 이게 완벽하게 다 하지는 못하고, 이제 지금 비 안 맞게 마무리 해놓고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일, 어, 오전까지만 비가 온다고 하니까 내일까지, 어, 정리 좀 다 해놓고, 그, 요번 주에 이제 다음 주죠. 다음 주에, 어, 초반부터 이제 며칠 동안은 그 비 소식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쪽에 이제 홍산마늘 남은 거, 어, 다 수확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때 홍산마늘 수확하면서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